마태복음 13장에는 씨 뿌리는 자 비유가 나옵니다. 모두가 복음을 받았는데 길가에 떨어진 사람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돌짝밭과 가시나무 밭에 떨어진 사람들에게는 변화된 삶이라고 하는 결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은 끈기와 인내가 없어서 고난을 감당하지 못했고요. 다른 한 사람은 계속해서 염려하면서 물질 중심의 삶을 사느라 그렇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결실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23절에 보면 결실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다. 여러분, 23절이 우리에게 안내하는 분명한 핵심은 우리가 어떤 수고를 해서가 아니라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였더니 라고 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냐 베드로야, 내가 그 고백 위에다 내 교회를 세우리라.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교회와 성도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 위에 세워진 공동체고, 그리고 그 고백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씨 뿌리는 자 비유와 지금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이, 그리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 위에 세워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성탄절만 되면 좀 슬퍼요. 이유는 성탄절이 좋지요. 가족들도 만나고 또 선물이나 또 여러 가지 모임들도 있고, 또 때로는 우리가 하지 못했던 그런 자선, 그리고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 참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안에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없습니다. 주인공이 사라져버리고 다른 것들이 그 성탄절을 차지합니다. 여러분, 이 점이 목사로서 저에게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에요. 내가 성도야. 우리 교회가 교회예요.
그러면 성도와 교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끝까지 붙들어야 해요. 그게 바로 우리가 꿈꾸고 있는 작지만 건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두려운 게 뭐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성탄절처럼 변해버리면 어떡해요? 그렇게 되면 어떡하냐고요. 그게 두려워요. 그래서 제가 감히 용기를 내보는 겁니다. 로마서 1장부터 8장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고 싶은 건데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설교자에게는 부담스러운 일이냐면요. 제가 좋아하는 존 파이퍼 목사님이 그 베델 침례교회란 곳에서 시무하시면서 로마서 1장부터 강의를 시작하셨는데, 설교를 시작하셨는데 몇 년 걸린 줄 아십니까? 제가 봐야 돼요. 16년. 16년 동안 매주일 강단에서 유일 로마서를 전하셨어요. 그리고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13년. 그런데 제가 이제 목회 갓 20년밖에 안 된 젊은 목사가 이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기까지 얼마나 큰, 해볼까? 안 돼, 아직은. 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런 마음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제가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었는데 직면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믿는 바니까. 우리가 쫓아야 하는 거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인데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로마서의 주제가 되는 구절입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은 유대 사람을 비롯하여 그리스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 하나님의 의가 복음 속에 나타납니다. 이 일은 오로지 믿음의 근거에서 일어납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라 함과 같습니다. 저에게 대학 동창들이 몇 있는데 그 중에 친했던 한 친구가 대학 다닐 때는 유명한 무신론자였어요. 어느 날은 이 친구가 무슨 교회를 가겠다고 성경 공부를 하겠다고 자꾸 다녔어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신천지였어요. JMS 얘기도 했고. 그런데 혹하잖아요. 기존의 가르침과 좀 다르니까 기존의 교회의 가르침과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반감이 있었던 이 친구가 거기 가서 들으니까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여러분, 이 친구가 권사님이신 장모님을 만나서 주일마다 끌려갔어요, 교회에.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크리스찬의 티가 나는 겁니다.
고민을 하다가 저한테 이메일을 하나 보냈어요. 여러분, 이메일의 내용을 제가 좀 읽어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십시오. 뭐뭐뭐 생명을 다니는데 내가 금융상품을 하나 특허내서 지금 사업을 진행 중이야. 그런데 좀 그런 건 불교에 관한 일을 금융상품으로 만들었어. 천도제 보험이라고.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런 걸 해도 되는 건가? 나는 그냥 이건 일이야 생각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마음에 걸려. 사업성이 꽤 좋은 아이템이고 특허도 이미 받았고 내 밑에 딸려있는 가족들의 생계도 책임져야 할 가장들이 너무 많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제사 지내라고 앞장서서 하는 꼴이라니까 더욱 그러네. 그렇다고 포기하기에는 너무 큰 사업성이라. 회사도 아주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이 친구의 고민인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자기 밑에 있는 수십 명의 직원들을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팀장으로서는 충분히 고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 친구도 이미 답을 알고서 그냥 저에게 묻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런 답을 안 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전화를 해서 어떻게 되었나 했더니 어떤 결론에 도달했대요. 여러분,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이미 정답은 알지만 확신으로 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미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도 그 아는 것을 확신으로 갈 때까지는 우리에게 어떤 계기들과 어떤 시간들을 요할 때 여러분 우리에게 있잖아요. 스스로가 답은 알고 있지만 쉽지 않으니까 도움을 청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제가 생각해봐도 크리스찬으로서 이 세상을 산다는 거는요, 항상 정답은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정답이 정답이 될 수 있도록 풀어가는 해답의 과정을 우리가 걸어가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여러분 듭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딱 그런 상황에 처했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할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근데 복음을 열심히 전하다 보니까 자기 청중들에게서 딜레마에 빠집니다.
바울의 청중들은 두 부류가 있었는데요. 유대교 출신이나 아니면 유대교에서 유대교를 믿다가 나중에 복음을 듣고 회심한 유대교 출신 기독교인들이 소수가 있었어요. 근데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서 이분들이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 바울은 율법을 버린 사람이야, 이렇게 공격을 해요. 근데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이방인 출신 크리스찬들이 다수였거든요. 이 다수만 바울을 서포트해 줬다면 바울이 괜찮았을 텐데, 여러분, 그 다수의 이방인 출신 기독교인들이 바울에게 뭐라 하신지 아십니까? 바울 당신은 너무 유대교에 젖어 있어요. 소수의 유대교 출신 크리스찬들이나 다수의 이방인 출신 크리스찬들이나 모두가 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 앞에서 당신이 전하는 게 우리에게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고사성어로 사면초가라고 그러잖아요. 어느 길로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때 그 처지에 놓여 있는 바울이 한 고백이 바로 16절의 초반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유대 출신 기독교인에게는 복음이, 당신이 전하는 복음이 율법을 버린 겁니다 라고 하는 공격이 되고, 이방인 출신 기독교인들에게는 당신은 너무 유대교적이에요 라고 하는 그런 공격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나는 절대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복음을 붙잡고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그 복음을 전할 겁니다. 이게 바로 16절에 있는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끝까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대요. 포기하지 않겠대요. 근데 이게 선언과 말로 끝이었던 게 아니라 바울은 그 선언을, 그 고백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기 인생에서 수많은 것들을 극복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27절까지의 긴 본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기가 믿고 있는 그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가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지불해야 될 대가가 무엇이었었는지. 그들이 그리스도인의 일꾼입니까? 내가 정신 나간 사람같이 말합니다마는 나는 더욱 그렇습니다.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고 감옥살이도 더 많이 하고 매도 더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유대 사람들에게서 40에서 하나를 뺀 매를 맞은 것이 5번이요, 채찍으로 맞은 것이 3번이요, 돌로 맞은 것이 1번이요, 파선을 당한 것이 3번이요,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녔습니다.
자주 여행하는 동안에는 강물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 사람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협을 당하였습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리고 여러 번 밤을 지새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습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저는 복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선언으로 그쳤던 게 아니라 바울은 자신의 그 신념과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삶 속에서 이런 것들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복음을 포기하지 않기로 결정을 합니다. 중간중간에 복음을 포기하고 싶었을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복음을 포기하지 않기로 결정을 합니다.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너무나 잘 알아요. 자신이 지금 전하고 있는 복음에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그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그는 복음을 포기하지 못하겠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가는 곳마다 자신의 공동체 일부는 무엇을 버렸다라고 자기를 공격하고요. 그 중에 다수는 또 너무 무엇하다고 복음을 공격합니다. 가는 곳마다 자신이 믿고 있는 그 복음이 환영을 받는 게 아니라 자신의 공동체에게마저도 그런 비난과 공격을 받는데, 여러분, 그 복음을 끝까지 지키는 일이 쉬웠을까요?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아요. 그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가 너무 단순해요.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오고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바로 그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복음이 가져오는 능력이 어떻게 그 복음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줍니까? 어떻게 그 복음에는 능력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 복음 안에 우리의 생명을 다시금 구원하는 일이 가능해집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 수 있어요? 그 의문에 대한 답이 바로 17절이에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단어를 이해해야 되는데 이 단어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주 단순화시켜서 한번 설명할게요. 여러분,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는 것은 딱 두 가지 개념으로 이해를 좀 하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어주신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건요, 하나님이 여전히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을 포기하고 버린 거예요. 당신은 더 이상 저의 아버지일 수 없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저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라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아버지 되심을 버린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단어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났다는 건 뭐냐면요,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가 돼요? 그분의 자녀가 되어주는 거예요. 복음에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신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사람이 한 번 죽은 것은 정해지는 이치요, 그 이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어요. 그런데 그 심판 때에 누가 심판장이 되는 거죠? 계시록에 보면 어린 양이 돼요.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심판장이 되어서 우리를 마지막 때에 심판하실 때 그분이 재판장이신데 그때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 주시겠다고 해요. 그게 뭐냐면 넌 무죄야. 재판장으로서 예수님께서 넌 무죄야 라고 하는 무죄 선고를 우리에게 해주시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복음 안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약속인 거고, 두 번째는 마지막 날에 우리가 심판을 받을 때 예수님이 우리의 재판관이 되셔서 우리를 죄 없는 자다, 무죄다 선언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고요. 여러분과 제가 그래서 의인이 되었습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 없는 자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 때문이에요. 여러분 좋지 않습니까? 누가 감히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저는 의인입니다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있겠어요? 혹시 누군가를 위해서 내 생명을 내어 던진 사람을 향해서는 우리가 가끔 의인입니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래서는 하나님 앞에 의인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일 수 있는 사람은요, 그분의 복음이 우리 안에 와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마지막 날에 너는 죄 없다, 무죄다 라고 선언해 줘야만 우리 모두가 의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바울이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신의 청중들로부터 복음 때문에 이런 공격을 받고 저런 공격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복음을 포기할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기 자신에게는 부족함이 분명히 있었겠죠. 그래서 그 부족함을 보고 어떤 분들은 이런 것이 잘못입니다라고 말을 하고 어떤 분들은 저것이 잘못입니다라고 말을 하겠지만 바울 자신이 전하고 있는 그 복음에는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그런 모든 어려움 중에서도 자기는 그 복음을 포기할 수 없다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바로 그런 거예요. 지금 여러분에게 소개되어져 있는 그 나라의 복음이 바로 그런 겁니다. 나를 다시금 하나님 자녀 만들어주는, 나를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그 심판을 면할 수 있도록, 다시금 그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은혜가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떤 순간에도 어떤 이유에도 그 복음이 내 영혼을 살려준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정말로 믿고 신뢰하신다면, 여러분, 딴 건 다 포기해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만큼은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괜찮아, 나는 다 이해해. 하나님은 그러시면서 나 같은 죄인을 다시 살려주신 그 은혜가 바로 그 복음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도 사랑해 하면서 나 같은 죄인에게 다시 찾아와 주신 그 은혜가 바로 그 복음 안에 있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을 다시 자녀 삼아 주신 그 한량없는 은혜를, 나 같은 죄인을 끝까지 사랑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이 여러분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 앞에 여러분 인생을 내어 맡겨 보십시오. 복음을 듣고 묵상하고 그 은혜를 깨달으면 여러분 다시금 감격이 우리 안에 찾아옵니다. 그 복음이 어떠함을 내가 다시금 깨닫게 되면 여러분 다시 기쁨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와요. 내 영혼이 소생돼요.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살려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살게 되는 겁니다. 식어진 감격이 다시 되살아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무미건조해진 신앙생활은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언제부터 하나님의 손이 짧아졌습니까? 하나님이 변한 것이 아니라 내가 십자가를 멀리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자신이 십자가의 사랑과 감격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여러분 충만해지면요, 이 세상이 아무리 숨막히고 답답해도 우리는 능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고, 그 은혜로 우리는 회복될 수 있고, 그 능력으로 우리는 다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로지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고 우리에게 다시 힘을 주고 우리를 다시 온전케 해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 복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깨닫고 그 하나님 나라 복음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목사님, 저는 이미 복음에 대해서 잘 압니다. 아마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주지시킬 거예요. 여러분, 그런 모든 유혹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치십시오. 우리는 아직 복음을 잘 모릅니다. 그 사랑의 깊이와 그 넓이와 그 높이를 우리는 아직 잘 모릅니다. 잘 모르는데 자꾸 잘 안다라고 사단이 유혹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 아직 아프시잖아. 아직 고프시잖아요. 아직 허전하시잖아요. 아직 목마르시지 않습니까? 복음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 사랑이 얼마나 깊은 건지, 그 사랑이 얼마나 넓은 건지, 그 사랑이 얼마나 높은 건지를 여러분 집중해 보십시오. 오늘이 주일이잖아요. 예배드리고 그리고 우리는 가서 또 식사를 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주일이라는 것을 예배드리고 식사하는 것으로 그치고 나면요, 여러분 아마 돌아가시는 운전대에서 어느 분이 여러분에게 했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요, 어느 분의 행동 하나 때문에 여러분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왠 줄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 복음에 여러분의 중심과 여러분의 마음을 집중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뭔가로 채워야 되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으로 채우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상처를 입고 서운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로 그러십니까? 그 크신 은혜가 있는데, 그 크신 사랑이 있는데, 우리는 복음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이미 선언한 사람들인데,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겠다고 이미 결심한 사람들인데, 무엇 때문에 사람의 말과 행동에 내 마음과 시선을 뺏기냐고요. 그러실 이유가 없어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 여러분의 시선을 맞춰보세요. 그분의 은혜 앞에 여러분의 귀를, 마음을 한번 드려보세요. 그 은혜와 그 사랑이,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내 기쁨을 소생시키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있는 그 헛헛함을 몰아내고 다시금 감사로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맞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어. 나를 자녀 삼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그분의 은혜일 뿐이야. 나에게는 그 은혜가 있어. 그리고 마지막 날에 그분이 나를 죄 없다라고 선언해 주실 그 약속도 이미 나에게는 있어. 여러분, 그 약속과 그 신념과 그 믿음에 여러분 자신을 내어 맡기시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도의 놀라운 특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복음. 나를 다시 하나님 자녀 되게 만들어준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생명의 원천, 그 복음 포기하지 마십시오. 불편해도, 부담이 좀 되어도, 좀 바빠서 시간이 좀 모자라도 여러분, 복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복음이 여러분을 소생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다시 살려주신 그 존귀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채워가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맞춰지게 하옵소서. 눈을 열어서 그 기이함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서 그 놀라운 은혜를 소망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